이게 뭐냐면 명제 이거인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요거다. 아, 어떤이네요.
네.
요거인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그러니까 어떤이라는 게 선생님 뭐라 그렇게 했냐면 딱 한 개만이라도 했잖아요.
네.
여기에 있는 딱 한 개만이라도 여기 안에 들어간다. 그 소린데.
네.
그죠? 그러면 여기 일이고 여기가 사죠.
네.
그럼 얘가요, 이렇게 되거나 아님 이렇게 되면 되나요?
네.
네.
그럼 여기가
K K
음, 아니면 여기가
K 빼기 오.
음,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들어가나요?
네.
네.
그럼 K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네.
네.
두 번째는요? 크거나 같아요?
맞아요. 네.
아니죠. 크다죠.
크다예요.
왜요? 여기가 존재해야 되니까요.
네.
아,
같아버리면 둘 다 구멍 뚫려서 겹치는 게 하나도 없게 되잖아. 얘가 마사, 얘가 사가 돼버리면 겹치는 게 없잖아.
맞아요.
그러면 K는 구보다는 작다.
Yes.
답은 이건데. 요거 두 개만 따지지 마시고요. 요거에서 여기가 원래 누구죠? 여기 누가 있어야 되는 거죠? 원래 K 빼기 오가 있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부등호 조건 요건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만들어서는 뭐예요? K는 육보다는 작다잖아.
육보다.
이거이면서 이거니까 어떻게 만들어져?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K가 육보다는 작다. 이게 만들어지는 거죠. 첫 번째 조건에서.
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에서는 우리가 이거를 생략했지만 이제 생략하지 말고 다시 써보면 여기가 이 케이 플러스 일이었으니까 사랑 이 케이 플러스 음, 뭐죠 그러면? 이 케이 플러스 일이랑 사랑 있을 때 이거고 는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음, 들어가도 돼요.
는이 들어가면 돼요?
네.
네.
돼요?
네.
안 되죠.
음.
되니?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왜요?
얘는 색칠됐고 얘는 사과.
네. 아니, 근데 어떤이잖아요. 그리고
아, 뭐 는 돼도 상관도 없고 안 돼도 상관이 없. 그러니까 이쪽으로 밀고 들어가지는 거니까 얘보다 그냥 크기만 하면
전 되는 거. 땡. 아니, 저기가 아예
음.
어, 어차피 생겼으니까 지금.
전 포함이 안 되니까 그냥 크고 같다 해도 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같아도 안 같으면, 안 같으면
되죠. 그럼 그게 범위가 하나가 그냥 딱 삥겨먹고 같아야지 사가 포함이 되는데요. 저기 그 안에서 케이 마이너스 오에서 저기에서.
잠시만요. 내가, 내가 너무 헷갈리네. 아니, 사보다 더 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 케이 마이너스 오가 x보다 작고 저기 이엑스 플러스 일이 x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사가 빠지는 거잖아요.
예.
는을 안 붙이면.
이 는 들어가요.
그래서 는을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는이 들어가면, 음, 이게 지금 논란의 여지가 있네. 그래서 어쨌든 이게 계산하면 뭐 나오는 거죠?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에요?
네.
네.
는을 내가 많이 안 넣는다 치면, 근데 k가 구보다는 작고 이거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요? 구보다 작다 이렇게 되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져서 요거 두 개 겹치는 거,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는 거.
네.
그래서 답이 이분의
영보다
이분의 삼.
삼보다 크다인데 는을 넣었던 안 넣었던 여기에서 이제 육보다 작다 이렇게 만들어진다. 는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지금 우리가 지금 약간 헷갈리는데 지금.
네.
근데 내가 궁금한 게요. 그러면요, 만약에 우리가 아까 요걸로 답을 내려고 했잖아요, 우리가.
네.
그러면 k에다가 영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오고 일이거든요.
네.
그러면 얘랑 겹쳐요. 어떤이 된다고요. 참이 된다고요.
맞아요.
그럼 k의 범위가 이게 아니지.
영보다 크고 구보다 작은 거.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이, 푼, 이 사람이 잘못 푼 거야. 이걸, 이거 답을 쓴 사람이. 이게 답이라고. 그러니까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구보다 작다가 맞아. 이게 맞아요.
그쵸.
내가 한번 확인해 볼게.
왜냐면 K에다가 다른 걸 넣어도 성립이 되니까.
예, 예. 네네. 내가 확인 한번 할게요.
네.
네, 선생님이 답으로는 이걸로 고치는 걸로. 근데 내가 틀렸으면 다시 한번 할게요.